짧게 몇 개 확인을 해보자면 부탄에서 비밀리에 <laughs> 국영으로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더 웃긴 거는 이거를 발견한, 발견한 그 방향도 되게 웃긴데 지금 포브스 같은 경우 포브스가 이 구글 어스와 플래닛 랩스 그리고 Satellite View에 확인된 자료를 통해서 찾아낸 거예요. 부탄이 아무도 모르게 국영으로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 있다 하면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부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경제가 안정적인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이 경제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그렇겠죠. 어, 지금 비트코인 열심히 채굴해서 비트코인 불장 왔을 때, 상승장 왔을 때 어, 팔거나 혹은 보유만 하고 있어도 큰 수익이 될 수 있으니까 국가 차원에서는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었는데 이걸 구글 어스를 통해서 <laughs> 포브스가 밝혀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몰래 하고 있었던 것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굳이 뭐 이걸 또 이렇게 공개를 해가지고 어쨌든 못 사는 나라들, 아르헨티나도 이번에 대통령이 바뀌면서 친암호화폐 인사로 변경이 됐죠. 그러면서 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확실히 이제 중남미 국가들에서는 이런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채택과 관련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샘 뱅크맨 소식 조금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가지고 왔는데 샘 뱅크먼 프리드가 지금 구치소에 들어가 있죠. 근데 지금 구치소에서는 고등어 절임을 화폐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처음에 고등어 화폐가 진짜 고등어를 만, 코인으로 만들었다는 뜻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니 구치소에 가서 또 코인을 만들었나 하고 <laughs> 기사 내용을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라 이 거, 구치소 안에서는 미국에서 보통 이렇게 담배 같은 것들이 조금 화폐 역할을 했다라고 해요. 내가 뭐 이거 도와주면은 너 나한테 뭐 담배 한 갑 줘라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됐겠죠. 안에선 돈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 담배 또한 미국에서 지금 금지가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수감자들이 지금 구치소 안에서 고등어 절임을 대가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고등어 절임이 구치소 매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죄 판결 전에 샘 뱅크먼이 동료 수감자한테 이발을 부탁하고, 그러니까 머리 좀 잘라줘라고 말을 하고 고등어 절임을 대가로 지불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웃픈 소식이죠. 웃픈 소식인데 정말 한때 암호화폐 정말 제국의 왕처럼 자리매김을 하다가 구치소에서 머리를 밀고 고등어 절임을 상대방에게 건네고 있는 샘 뱅크먼의 소식까지 함께 확인을 해봤습니다.